백설이에요. 백설이 발 좀 보세요.
백설이 발 젤리 색깔 섞여있는. 이게 막내야, 막내.
아, 귀여워.
제일 작아.
얘가 제일 작아?
응.
어우, 너무 귀엽다, 백설.
백설이.
뭐 진짜 조그만데 얘는?
푸딩이도 보여줄까?
어, 제일 작다. 푸딩이? 푸딩이?
푸딩이는 푸딩 푸딩 살쪘어. 아, 푸딩이 예진이 거 내고 있구나. 예진이는 푸딩.
백설이 뭐 해요?
예.
백설이 뭐 해요? 그리고 저, 저, 제 하얀 애 이름 뭐라고? 두 번째 큰 애?
밀크.
아, 쟤가 밀크야?
가장 큰 첫째는? 크리? 아빠.
백설이 이렇게 굳었어, 그대로.
아빠.
아이고.
나 푸딩이. 푸딩이는 푸짐해.
쿠키, 쿠키 왔어. 쿠키 왔어, 여기 쿠키.
푸딩이는 푸짐해.
아, 얘가 푸딩이야?
응.
어.
푸딩. 얘는 수컷이야, 푸딩이는.
음.
푸딩.
아이, 귀여워.
이름 잘 어울리시네, 얘한테.
그러네, 잘 어울리네.
푸딩.
얘, 그 엄마 색깔하고 비슷하네, 얘가.
초코 푸딩. 응.
어.
얘는 엄마랑 제일 색깔 비슷한 애야, 얘가.
음, 그러네.
뭐야, 얘.